안녕하세요. 서울수면의원 하영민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면다원검사 결과지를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잠자는 동안 기록된 여러 복잡한 그래프들을 수치화시켜서 간략히 정리한 것이 수면다원검사 결과지입니다. 어, 결과지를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결과지에 등장하는 몇 가지 용어들을 간략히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수면 단계입니다. 수면은 크게 비렘 수면과 렘 수면으로 나눌 수 있고, 비렘 수면은 다시 일 단계부터 삼 단계까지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이 단계의 비렘 수면을 얕은 수면, 삼 단계 비렘 수면을 깊은 수면이라고 부르며 렘 수면은 꿈 수면이라고도 합니다. 수면다원 검사 시 뇌파, 안구 움직임, 턱 근전도를 측정하는데 이 결과를 분석하여 수면의 단계를 파악하게 됩니다. 결과지상 빨간 선으로 표시되는 것이 꿈수면 단계입니다. 꿈수면은 안구의 빠른 움직임과 턱 근전도 저하, 톱니 모양의 뇌파를 특징으로 하며 이때 근긴장도가 제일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무호흡, 저호흡이 심해지게 됩니다. 무호흡은 십 초 이상 구강과 비강을 통한 호흡 기류의 완전한 정지가 있는 것을 말합니다. 폐쇄성 무호흡은 숨 쉬려고 노력하는데 상기도가 폐쇄되어 발생하는 무호흡을 말하고, 중추성 무호흡은 뇌에서 숨 쉬라는 신호 자체가 없는 것을 말합니다. 저호흡이란 호흡이 완전히 정지하지는 않지만 전체 환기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산소 포화도 삼 퍼센트 이상 감소가 십 초 이상일 경우를 말합니다. 호흡 관련 각성이란 호흡 노력이 증가되어서 유발되는 뇌의 각성을 말합니다. 저호흡의 기준에 해당되지 않지만 십 초 이상 식도 내압이 증가하다가 각성과 함께 갑자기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검사상 식도 내압을 측정하기 힘들기 때문에 기류 제한을 보고 호흡 관련 각성을 판단하게 됩니다. 무호흡 저호흡 지수 에이에이치아이란 시간당 무호흡과 저호흡의 합을 말합니다. 호흡 곤란 지수 알디아이란 무호흡 저호흡 지수와 호흡 관련 각성을 합한 값으로 에이에이치와 함께 수면 무호흡의 진단 기준이 됩니다. 알디아이가 오 미만일 경우에는 정상, 오 이상 십오 미만일 경우에 경도, 십오 이상 삼십 미만일 경우에 중등도, 삼십 이상일 경우에 중증의 수면 무호흡증으로 진단이 됩니다.
결과지 제일 앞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일 앞장에는 전체적인 결과가 요약 설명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면 요약된 내용이 그래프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그래프는 수면 단계와 자세에 따른 호흡장애를 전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일 위에 뇌 각성이 있을 때마다 점을 찍은 그림이 보이고 그 아래 수면 구조를 분석한 그래프가 보입니다. 무호흡증이 심한 경우 뇌 각성이 많고 수면 구조에 이상이 보이는 것을 한눈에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넘어가 보면 세부적인 검사 결과값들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수면 구조 검사는 각성 시간과 수면 단계별 비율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무호흡증이 심한 분들은 깊은 잠과 꿈꾸는 잠이 감소하고 각성이 증가된 결과를 보이게 됩니다. 수면 단계에 따른 검사 결과 항목에는 앞에서 설명드린 무호흡 저호흡 지수와 호흡 곤란 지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오 이상인 경우 수면 무호흡증이 진단됩니다. 그 아래 자세별 호흡 곤란 지수는 바로 누운 자세와 옆으로 돌아 누운 자세에서의 호흡 곤란 지수 차이를 보여줍니다. 자세 의존성이 없는 경우에는 옆으로 돌아 누워도 무호흡이 호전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호흡 이벤트 시간 항목을 보시겠습니다. 무호흡과 저호흡의 평균 지속 시간 그리고 가장 길었던 지속 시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음 심혈관계 검사입니다. 제일 먼저 산소포화도 검사 결과를 보시면 저산소증이 나타나는 빈도와 최저 산소포화도가 어디까지 감소했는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산소포화도란 혈액 속에 산소가 들어있는 정도를 나타내고 정상의 경우 구십오 퍼센트 이상 유지됩니다. 최저 산소포화도가 팔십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에 중증의 저산소증으로 분류됩니다. 심혈관계 검사 다음 항목은 부정맥의 유무를 체크한 것입니다. 수면 중 이갈이 결과로 이갈이의 빈도와 원인에 대한 분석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수면 운동장애 검사로 수면 중 이상운동 유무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수면 중 각성 결과 분석에는 뇌 각성이 되는 주된 원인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분석이 나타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결과지에 나온 용어를 이해하고 정상 소견과 검사 수치를 비교해보면 수면 무호흡증의 진단과 더불어 중증도 평가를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수면 시 발생할 수 있는 다른 수면 질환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당신의 꿀잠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